These scars long have yearned for your tender caress to bind our fortunes, damn what the stars own. Rend my heart open, then your love profess, a winding, weaving fate to which we both atone. You flee, my dream come the morning. Your scent, berries tart, lilac sweet. To dream of raven locks and twisted stormy, of violet eyes glistening as you weep. The wolf I will follow into the storm to find your heart, its passion displaced by our ever growing, hardening into stone. Amidst the cold to hold you in a heated embrace.
햇살에 희미해진 꿈에 라일락 구스베리 향기만 보랏빛 눈동자에 흐른 눈물 닿을 듯 아른거리는데 이 길 끝에 그대가 기다릴까? 운명에 묶인 사랑일까? 홀로 속삭인 나의 소원에 운명처럼 묶여버린 사람일까? 햇살에 희미해진 꿈에 라일락 구스베리 향기만 보랏빛 눈동자에 흐른 눈물 닿을 듯 아른거리는데.
이 상처는 오래동안 당신의 부드러운 손길을 갈망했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묶어라. 별들이 뭐라 하든 내 마음을 찢고 그럼 당신의 사랑을 고백하십시오. 우리 모두가 세 번째로 도망칠 운명이 회전하고 꼬입니다. 나의 꿈이 이루어졌다. 나
그러니까 선생님?
매우 나는 달콤해 보여. 꿈이란 비틀린 폭풍이 쳐들어오는 것.
영화.
당신이 울면서 눈이 반짝일 때
바이올렛사. 나는 늑대를 부를 거야.
폭풍 속으로 낮게 찾아가다 대망이 옮겨진 낙타등 같은 그것입니다.
안녕. 그리고
우리의 끊임없이 커지는 것에 의해 돌로 굳어져 갑니다. 추운 속에서 당신을 뜨겁게 포옹하려고 당신은 도망갑니다. 그날 아침 내 꿈이 이루어졌다. 당신의 향기, 베리, 타르트, 라일락, 달콤한 둘과 셋. 까맣고 곱게 빚어진 머리칼은 폭풍처럼 꼬여있다. 보랏빛 눈이 눈물로 반짝입니다. 운명이 우리를 하나로 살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또는 사랑의 눈먼 기회에 우리가 다시 만나면 그리고 모든 것이 시작될 때 속삭였던 내 소원, 너가 절대 찾지 못했을 수도 있는 행운이 그것을 했나요?
당신은 망쳐졌어.
당신은 내 꿈이다. 아침이 오면 도망칩니다. 내 향기 정말 별빛처럼 달콤해. 까맣고 곱게 빠진 머리카락과 꼬인 폭풍을 꿈꾸듯 보랏빛 눈이 당신이 원하듯이 빛납니다.